네, 감사합니다. 오늘 톰 골드런, 토킹톰 골드런, 톰 골드런은 하겠습니다. 톰 골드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아, 한 몇 초 안에 갈까? 한 십오 초? 십오, 십사, 십삼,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아니 더, 이제 십일, 십구, 이제 지금 삼 초만 기다리, 사 초 정도 후에요. 기다린 거. 네, 빨리 되라고! 어, 음, 음, 좋았어. 나 이천십일. 어머머머, 오, 음, 좋았어. 이걸 하면 깰 수 있을까요? 그럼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그 전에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죠? 아, 나 집중해야 돼요. 아, 손에 침 묻었네. 아, 무슨 계속 생각이 나네. 왜? 왜 이렇게 잘하냐면 그 전에 엄청 많이 한 그 몇 단계였나 그 정도까지 해봤었거든요. 이 정도까지 해가지고, 아, 이건 너무, 이거는 해, 이거는 음, 해볼까요? 음, 어디로 가니까 부르르 하지 않을 거고요. 사실 이건 나의 최고 선수, 네도 이건 나의 최고 선수가 아닙니다. 이거 왜냐면 사실 그 전에 했던 당연히 아니겠죠. 당연한 거겠죠. 어, 나, 음, 음, 아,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이렇게 빨리 뛰어. 이렇게 이렇게. 음, 음, 네, 있습니다. 이제는 기회가 없습니다. 기회가 없는 어렵게 가보면 이렇게 생각. 그래서 내가 피라고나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일로 갔나? 이거를 그래도 보이기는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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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잡아, 빨리, 빨리, 빨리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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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이거 쓰면 안 돼. 아, 나 질 뻔했다. 나 지는 줄 알았나? 지는 줄 아는 것 같기도 했어. 아, 나 또 지는 줄 알았네. 아, 나 지었. 아이, 아, 아주 무서워. 음, 어, 어, 나, 이게 이건 내 걸려서 지는 줄 알, 오나? 아, 이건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아, 진짜 진, 아, 아주 힘들어. 잘하지 못해. 아, 지고 싶다. 아, 나, 아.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전 지하철 사감이 다 해왔어요.
음, 아, 말하다 보니 졌네. 어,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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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하지 말걸. 아니요, 좋아요. <laughs> 근데 아까 어, 재밌는 선전이 나와서 나 본 적도 있었는데 이건 재미가 없어. 오, 이렇게 하면 좋지. 아, 근데 아, 아, 이거는 여기 말기지. 음, 음, 어떻게 하라, 잘해라. 이렇게 해서 그건 그렇게 하고 이렇게. 음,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맞다. 어? 음? 어? 음. 너무 싸다. 음. 이번엔 또 일부러 그러다 졌네. <laughs> 어, 어, 어? 자, 음, 빨리. 아, 죄송합니다. 어, 이거 한번 보세요. 됐다. 노노노. 이거 다 지워야겠죠? 아, 그러다가. 음, 근데 이것도 채야 되는데, 난 언제 할 거거든. 하지만 씨가 그래도 그럴 때까지 아끼긴 해야 돼서 너무 좀, 좀 더 하다. 네. 네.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돼요. 저는, 그 전엔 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어, 그거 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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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다. 자동으로 된 거 아닙니다. 네, 좀 됩니다. 음, 할 수는 있어. 또 그럼 아 뭐야.
아, 못 낼 것 같아. 이게 좀, 어, 어, 그러네. 응, 아, 나 그만 들어. 음. 이게 잘 눈에 띄지가 않아서, 음, 사실 내가 잘 눈에 띄지가, 띄지가 않아요. 오늘 이런 거 건축 중 침례가네요. 근데 봉화산 다음에 근데 그냥 건축 중. 이걸 사실 원래 눌러야 되거든. 어, 엄마, 엄마, 이거 오늘, 음, 어, 어, 계속 이게 뜬다? 계속 이게 떠. 안 누르면 어떻게 하면 보세요. 이거 궁금하다. 예술성주 할까요? 할까요? 그, 이렇게 돼요. 어, 엄마, 이거 죄송합니다. 아침불 좀 깔고요. 일시정지합니다. 와, 아까 일시정지 어떻게 하는지 알죠? 아, 아, 음, 아, 아. 다시 근데 이거 안 됐다. 그럼 빨리 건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이렇게 건축합니다. 어때요? 건축하면 되는 게? 이렇게 생각해. 이거 두 개 짓고 이거 엄마? 이거 내가 두 개 샀나? 이렇게 했고 했어요. 근데 옛날에 그거 이거 말고 다른 게임 했을 때 어, 그거 많이 돈 많이 얻으려고 게 아니 사실 그 게임으로 그거 많이 하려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뭔 줄 아세요? 이거예요. 원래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말고. 알아? 응. 나 언제는 어, 어 진짜. 이거였지. 근데 옛날에는 사실 베네모험 알아? 이거 왜요? 베네모험까지 깼던데 귀여워서. 아, 처음으로 돌아가. 돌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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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좀만 더 해도 되긴 한데. 아, 그만할까? 음. 음, 잠시 멈추고 일시정지를. 아니요로. 조금 어렵지만. 아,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여기서 또 아, 포기, 아, 포기해야 되겠어요. 아, 어떻게든. 아, 뭐라고, 뭐라고. 이것도 좀, 그렇지. 둘. 근데, 죄송합니다. 얘는 이거, 어. 저 지어도 되는데, 어쩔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음? <laughs> 죄송합니다. 찍고 있죠? 찍고 있어, 찍고 있죠? 몰라? 찍고 있네. 찍고 있고요. 아무튼, 어, 안 돼. 찍고 있나, 진짜 문제. 찍고 있네, 맞네. 다시 보세요. 보세요. 아, 아, 좀 누워있어야겠구나. 아, 힘들다. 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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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가 안 되는데 시작이 되었군. 나 좀 이따 다시 이어서 사실 나도 사실 이어서 이걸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부터 다시. 사실 그건 내가 밴드 모험까지 깨서 그래요. 몇 살인지 아시나요? 저는 아홉 살입니다. 당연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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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이 장난감들이 좀 어렵잖아. 좀 먼저 다친 것 같죠? 벌써 뜨네요. 아, 안 뜨네. 어, 좋아. 아, 나 일로 가면 좋지. 어?
했어요. 어, 나 운전하는데 이거 진짜. 네. 아, 빠지는 줄 알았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왜 이거. 어, 어, 나? 아, 아, 나 너무 급했어. 급행열차. 그래서 좋아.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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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래, 이 길은 따라가보자. 음, 어, 못 보겠네. 이렇게. 보석은 좀 피해 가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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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거는 이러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구나. 빨리 끝이 되자. 아, 아, 칠십사 개예요. 어, 내가 진짜 이걸 직접 해보라는 거네. 그러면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못하겠으면 좀 이따 넘겨서 볼게. 그러면 이건 뭐냐? 응? 어, 어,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어, 어, 어. 안 돼, 멈춰. 될 끝입니다. 어, 엑셀표 같다. 아, 맞다. 안젤라하고 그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아무튼 감사합니다. 끝. 끝! 아래 있는데 이거 왜 이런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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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끝.